스마트 공장의 혁신, 주식회사 LKlab입니다. LKlab에서는 제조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정보를 데이터로 수집하고 유통하는 전 영역을 플랫폼 서비스로 구성하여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장의 작업 방식을 개선 및 모니터링이 가능한 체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생산 장비부터 각종 전기 공조, 씨씨티비까지 수집 가능한 모든 현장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체 공정에 처리되는 모든 프로세스를 반영하여 분석합니다. 엠이에스, 아이오티, 에이아이로 지속 가능한 경영과 혁신을 가능케 하는 토탈 서비스 기업 LKlab입니다. 미래 제조 산업에서 사람, 사물, 기계는 언제 어디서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완전히 새로운 생산 환경으로 발전합니다. LKlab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은 단순 수량 위주 관리에서 벗어나 공장 플롯단의 각종 장비와 설비부터 전사 이알피까지 제조 전 과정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연계 통합하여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이 가능한 디지털 팩토리 구축을 지원합니다. 생산 계획부터 출하까지 과정별 분석 보고서를 제공하고 클라우드 기반 맞춤 workplace를 통해 언제 어디든지 접근 및 운영이 가능합니다. LKlab 엠이에스 솔루션만의 레시피 통합 관리 서비스는 보안 및 안정성뿐 아니라 최적화된 에이아이 기반 에스피씨 통계 분석 자료를 제공하여 아이오티 표준 플랫폼 오피씨 유에이 인터페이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대시보드 내 공정 관리를 위한 트렌드 제공 및 데이터 분포, 공정 지수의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공정 레시피 관리를 통해 공정 오류를 사전에 예방하여 균일한 품질의 제품 생산을 위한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LKlab 아이오티 솔루션은 자동화, 최적화, 지능형 제조 및 스마트 산업, 자산 관리, 산업 제어 등의 산업 전환 방향을 제시하고 운영 효율성 및 유지 관리를 포함한 토탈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이알피 시스템, 엠이에스 시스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유기적으로 제공하고 다양한 피엘씨 등 산업 현장의 각종 센서를 통합하여 물류 위치 추적 관리 등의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LKlab 물류 위치 추적 솔루션은 양방향 통신을 지원하며 beacon을 활용한 데이터 송출로 물품 위치 이동 및 가용 유휴 시간에 대한 데이터 생성 기능을 수행합니다. 넓은 지역에서도 물품 추적이 가능하고 현장 데이터의 실시간 수집을 통해 업무 시간이 단축됩니다.
LKlab 에이아이 솔루션은 한눈에 들어오는 시각화 분석 환경을 제공하고 데이터 마이닝 및 머신러닝 기법을 활용하여 확장성이 높습니다. 통합 데이터 기반 특징 추출로 모델 평가 및 scoring 제공을 통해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데이터 관리, 구현, 시각화, 의사결정의 네 가지 형태를 한 번에 지원하는 LKlab 에이아이 솔루션은 복잡한 제조 과정을 프로세스화하여 사용자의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의사결정에 도움을 줍니다. LKlab은 다양한 스마트 공장 구축 경험과 빅데이터 가공 처리 기술 기반으로 제조 특화 에이아이 플랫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편한 제조 데이터 분석 도구를 제공하고 제조 에이아이 dataset 및 기술을 제공하여 제조기업의 디지털 전환과 제조 경쟁력 향상을 선도합니다. 통합 협업 솔루션은 제조 현장에서 가장 까다로운 분석 문제들을 해결하고 다양한 접근을 통한 최적화 솔루션으로 데이터를 기반하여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LKlab은 더 나아가 미래 디지털 성장 지원을 LKlab 아이오티, LKlab 엠이에스, LKlab 에이아이 제조 협업 솔루션으로 제조 공장의 혁신을 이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